자, 김진섭의 명명철학이라는 수필입니다. 자, 황성재. 중수필이 뭐야? 중수필.
중수.
아, 음.
중간 중수.
중수필이라는 건 뭐냐면 주제가, 그렇지? 신변잡기적인 것이 아니라 철학적인 내용을 담을 때 우리는 그 수필이 무겁다. 주제가 무겁다. 이런 뜻으로 중수필이라고 하는 거야. 그렇지?
네.
그러면 신변잡기적이라는 게 뭐지? 자기 주변에서 일어난 그냥 되게 사소한 경험 같은 것들 있지. 그러면 이런 걸 쓰면 뭐라 그래? <clears throat> 경수필이라고 그래. 가볍다. 영어로 miscellany. 중수필은 뭐게 영어로? 에세이란 말이야. 근데 왜 에세이 쓴다 그러잖아.
네.
그래서 성격이 지적이다, 논리적이다 라는 것 자체가 이미 좀 내용이 어렵다 이런 거잖아. 그지? 그래서 기석연 3단 구성으로 이름의 위력과 중요성에 대한 글이 되겠다. 한번 본문을 보면서 설명 잘 들어보고 자습 필기 잘해. 죽은 아이 나이 사기라는 말이 있다. 이런 비슷한 속담이 뭐였냐면 이런 말 있어. 들어봤어? 사후 약방문 들어봤어?
처음 들어봤어요.
사후라는 건 죽은 뒤에, 약방문이 뭐냐면 약국에서 처방문을 썼다는 거야, 그렇지? 이미 죽었는데 약 쓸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늦었다 이런 뜻이야. 뭐 죽은 자식 불알만지기 이런 속된 표현도 있긴 한데, 그렇지? 이미 가버린 아이 연령을 이제 새삼스레 헤아려 보면 뭐라냐. 지난 것에 대한 헛된 탄식을 버리는 것이 좋은 율계로서 보통 이 말은 사용되는 듯하다. 자, 할 때 율계로서의 로서 있지.
네.
이런 건 자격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이야. 자격. 맞지? 근데 그 뒤에 보면 보통 이 말은 사용되는 듯하다라고 돼 있잖아. 이건 수단이거든? 어? 수단이란 말이야. 그렇지? 그럼 수단일 때는 로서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니네 학교 프린트가 잘못됐거나 이 김진섭이 알았지? 맞춤법이 틀렸거나 그런 거야. 그렇지? 원래는 로서라고 써야 돼. 그렇지?
쌍시옷.
쌍시옷으로 로서.
그것이 물론 철없는 탄식임을 모르는 바 아닐 것이다. 그러나 어떤 기회에 부닥쳐 문득 죽은 아이의 나이를 헤아봄도 또한 사람의 부모된 자 어찌할 수 없는 깊은 애정에서 유래하는 눈물겨운 감사에 속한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헛되지만, 그렇지? 죽은 아이의 나이를 세는 건 헛되지만 부모가 충분히 그럴만 하다라는 거야. 부모의 감정상, 알았지? 그 아이가 살았으면 올해 스물, 아, 우리 철현이가, 우리 철현이가. 자식을 잃은 부모의 애달픈 원한이 그러나 이제는 없는 아이의 이름을 속삭일 수 있을 때 부모의 자식에 대한 추억은 얼마나 영원할 수 있는, 뭐야 이게? 얼마나 영원할 수 있는 알 수가 없다?
<laughs> 이렇게 뒤에가 다 잘려있어.
얼마나 영원할 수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이러겠지. 정말 영원하다 이런 거겠지. 우리가 만일 우리의 자질들에게 자손하고, 알았지? 조카들, 이 알았지? 자식과 조카. <clears throat> 한 개의 명명조차 실행하지 못하고 그들이 죽었을 때 우리는 그때 과연 무엇을 매체로 삼고 그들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슴에 품을 수 있을까? 설의법이죠. 가슴에 품을 수 없다 이거지. 왜? 이름조차 없으면 기억조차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없어.
그래서 이름의 소중함이야. 알았니? <clears throat> 법률이 명명하는 바에 의하면 출생기에는 2주 이내에 출생아의 성명을 기입하여 당해 관서에 제출해야 하는 것으로 규정되어 있다. 어떠한 것이 그다음 뭐야? 조그만 공간이라도 점령했다는 것은 결코 단순한 일이 아니다. 고고의 성을 바라며 비장이도 출현하는 이러한 작은 존재물에 대해 대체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명명해야 될까? 이름 붙여야 할까 하고 머리를 갸우뚱거리지 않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터이지만 다 고민할 거라는 거야. <clears throat> 그렇지? 고고의 성을 바라며 라고 할 때 고고의 성을 멸한다의 고가 울고자거든. 우는 목소리를 내며 비장하게 태어난 이런 작은 존재물이라는 뜻이야. 알았지? 아이들이 태어날 때 뭐 하면서 태어나?
울면서.
울면서. 그가 그의 존재를 작은 형식으로서라도 주장한 이상엔 그날로 그가 다른 모든 것과 구별되기 위해서 한 개의 명목을 갖지 않으면 아니 될 것은 두말할 것이 없다. 명목을 갖는다는 게 뭐지? 이름. 야, 애가 태어났어. 얘를 다른 애들하고 뭐 해야 돼? 구별하려면 얘한테 뭘 붙여줘야 돼?
이름.
이름. 모든 것이 그 자신의 이름을 가지듯이 아이들도 또한 의가 생략된 것 같아. 한 개의 이름을 가지지 않으면 아니 된다. <clears throat> 이중부동은 강한 긍정이니까 가져야 한다.
음.
만일 그가 이름을 가지지 않는다면 그는 실로 전연히 아무것도 아닌 생물임을 면할 수 없겠기 때문이니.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생물이라는 건 뭐야? 무의미한 존재라고 써봐. 무의미한 존재.
한 개의 이름을 가지고 있고 그 이름을 을이 생략됐겠지? 자기의 이름으로 인식할 수 있을 만큼 성장치 못한 아이의 불행한 죽음이 한 개의 명명을 이미 받고 그 이름을 자기의 명의로서 알아들을 만큼 성장한 만큼이야. 말하자면 수일지장이 있는 그러한 아이의 죽음에 비하여 오랫동안 추억될 수 없는 사실. 수일지장은 몰라보게 며칠 만에 자람. 몰라보게 며칠 만에 자람. 몰라보게 며칠 만에 자란 그러한 아이의 죽음에 비해 오랫동안 추억될 수 없다는 사실. 즉 이름이 없으면 오래 추억될 수 없다. 이 속의 이름의 신비로운 영적 위력은 누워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영적 위력은 누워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들어있다는 뜻이 알았지? 세상의 모든 부모는 장차 나올 터인 자녀를 위하여 그 이름을 미리미리 생각해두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래서 이름의 필요성이죠. <clears throat> 일찍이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마르코만인들과 싸우게 되었을 때 그는 일군대를 적지에 파견함에 제하여 그의 병사들에게 말하되, 일군대를, 하나의 군대를 이런 뜻이야. <clears throat> 한 개의 군대를 적지에 파견함에 따라 그의 병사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희에게 내 사자를 동반시키노라 라고 하였다. <clears throat> 이에 그들은 수중지 대왕이 막 반드시 적지 않은 조력을 할 것임을 확신한 것이었다. 그러나 많은 사자가 적군을 향하여 돌진하였을 때 마르코만인들은 물었다. 저것은 무슨 짐승인가? 하고 적장이 그 질문에 대하여 그것은 개다, 로마의 개다 라고 하였다. 여기서 마르코만인들은 미친 개를 두드려 잡듯 사자를 쳐서 드디어 싸움에 이겼다. 자, 이건 이제 옛 이야기를 끌어다가 이름의 뭘?
서,
중요성을 설명하고 있는 거지, 그지? <clears throat> 자, 사자라고 하면 굉장히 두렵고 무서운 존재인데 그걸 뭐라고 함으로써?
개.
개라고 함으로써 그 두려움과 무서움을 뭐 한 거야? 희석화시킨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름이 가진 뭐? 힘이 드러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마르코만인의 장군은 확실히 현명하였다. 그가 사자를 개라고 하여 속였기 때문에 그의 졸병들을 위축됨 없이 용감하게 싸울 수 있었던 것이다. 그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그 실체를 알기 전에 그 이름에 의하여 지배되고 있는가를 이해하고 있던 것이다. 이게 이름의 위력. 써놔, 이름의 위력. <clears throat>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게 사색하는 거죠, 사색. 그 이름 이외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이름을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이름밖에 아는 게 없는 게 있다는 거야. 모든 것의 내용은 물론 그 이름을 통하여 비로소 이해가 될 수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이름이 그 이름으로서만 그치고 만다는 것은 너무나 애달픈 일이다. 즉, 이름만 안다는 것. 알았지? 그러나 우리에게 만일 그 이름조차 알 바가 없다면 그것은 더욱 애달픈 일이다. 강조하고 있는 거지. 가령 사람이 병상에 엎드려 알 수 없는 열 속에 신음할 때 그의 최대 불안은 그 병이 과연 무슨 병이냐 하는 것이 예시지. 의사의 진단에 의해 그 병명이 지적될 때 그 병의 반은 치료된 병이라고 할 수 있다. 왜? 병명이 나와야 치료 방법이 나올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파리라는 도회를 잘 알 수 없는 것이지만, 도회가 도시야, 도시. 파리라는 이름을 기억함으로써 인하여 파리를 대강은 짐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사옹이라는 인물을 그 내용에 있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지만 우리는 이 불후의 기호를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 그 사람과 그 사람의 예술을 알고 있다는 오신을 하게 되는 것이다. 오신은 잘못된 믿음. 잘못된 믿음. 사옹이 뭐야?
또 셰익스피어.
세익스피어를 사옹이라고. 사옹은 셰익스피어의 한자 이름이야. 이 불후의 기호를 통하여 할 때 불후의 기호가 뭐지?
이름?
이름이지. 자, 그 위에서 찾으면 뭐야, 이름이? 사옹이지. 사옹. 하, 분명히 화장을 한 것 같은데.
저는 별로 안 했는데.
너 그렇게 별로 안 했는데도 그만큼 예쁘다는 거야?
네.
응? <laughs> 내가 아까 저기 뭐야 101호에서 어떤 여학생 들어오는데 뮤지컬 캐치 공연하다 온 줄 알았어.
왜요?
내가 한번 지나가다 봐봐 한번.
누구요? 101호요?
삼각산 고등학교라는데 여자애인데 모르겠어.
이지원?
뭐 영어 하는 애인데
이지원인가 보다.
그 내가 아는 이지원인가?
뮤지컬 캐치 배운 줄 알았어.
댄스부?
댄스부야 심지어?
잠깐만, 가서 이지원 볼래요. 이건 뭐야?
야, 뭐 구경하러 오니까 내가 미안해지잖아. <clears throat> 난 얼마나 많은 이름을 알고 있는가. 그러나 그 이름을 내가 잊을 때 나는 무엇에 의하여 이 많은 것을 기억해야 될까? 자, 이름을 잊으면 기억하기가 어렵다는 거지. 모든 것은 그 자신의 이름을 가지지 않으면 아니 된다. 우리에게 있어서 그 이름을 안다는 것은 그것의 태반을 이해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참으로 그 이름이란 지극히 신성한 기호이다. 그래서 이름의 소중함에 대한 이야기와 신비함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다. 알았지? 그래서 주제가 뭐라고? 이름의 위력과 중요성. 무슨 철학? 명명철학이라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수필은 소재와 소재에 대한 견해가 중요한데 이 글은 이름에 대한 견해가 뭐야? 이름은 소중하고 위력이 있다.
이지원인데요.
알았지? 수고했습니다.
쌤이 무슨 말을 하시는지 알 것 같아.